아, 벚꽃 예쁘다. 아, 이 벚꽃 향이, 향은 나지 않는데요. 자, 안녕하세요. 예천군 농업기술센터 농촌지도사 박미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벚꽃이 예쁘게 만개되었다는 것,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영농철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벼농사에 있어서도 볍씨 종자 준비하셔야 될 텐데요. 다들 볍씨 확보는 하셨죠? 자, 이렇게 볍씨를 확보한 다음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종자 소독입니다. 자, 이 종자 소독을 해야 한해 농사를 건강하게 지을 수 있는데요. 이 귀찮은 종자 소독 꼭 해야 하는 걸까요? 종자 소독을 왜 꼭 해야 하는지 전문가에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야, 도와줘! 키다리병이란 전년 입병된 종자로부터 감염되는 병입니다. 키다리병에 걸리면 키가 웃자라거나 출수가 되지 못하거나 출수가 되더라도 벼가 여물지 못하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결국 수량 감소로 연결이 되겠죠. 따라서 종자 소독은 철저히 지켜주셔야 되겠습니다. 보급되는 벼의 종자의 종류는 소독과 미소독이 있는데, 소독된 종자라 할지라도 키다리병이 우려되는 농가에서는 적절한 약제를 더 추가하셔서 종자 소독을 실시해 주세요. 자, 오늘 종자 소독을 함께 해주실 농가는 왕신 일 위의 이장님이신 김중원 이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해담쌀을 그 종자 소독 하신다고요? 네, 총 몇 포를 하시죠?
예. 이십 킬로그램짜리 일곱 포대를 담글 예정입니다.
아, 그러세요. 그러면 오늘 같이 함께 해봐도 될까요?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네.
예.
우리가 이십 킬로그램짜리 일곱 포를 사용을 했어요.
예.
그러면 전체 이 물 양은
물은 이백팔십 리터,
예, 이백팔십 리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넣은 스포탁의 양은
이십 밀리리터짜리 일곱 병,
일곱 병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스미치온의 양도
이백팔십 씨씨.
네, 이백팔십 씨씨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종자를 넣게 되면 온도가 일시적으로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나죠.
당연히 내려가죠.
그걸 감안하셔가지고 삼십이, 삼 도 정도로 올리셨다가 종자 떨어지면 한 삼십 도로 이렇게 유지를 시키는, 네, 아주 잘 하시고 계시네요.
예. 는 다시 삼십 도로 유지되게끔 세팅을 합니다.
이 공기는 왜 불어넣고 있는 거죠?
산소를 종자에 공급을 해주기 위해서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이게 자칫 이틀, 삼 일 계속되게 되면은 종자가 썩어버리잖아요.
그래서 공기를 계속 불어넣어 주시는 건가요?
그런 거죠. 예.
아, 네. 우리 이장님 이거 아주 잘 지켜주고 계신데요. 자, 그러면 이제 모든 게 다 준비가 되었으니까 이제 종자를 넣어볼까요? 보통 이제 눕혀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세로로 공기가 잘 들어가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좋, 좋죠.
그렇죠.
네, 아, 네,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종자 소독이 끝나면 맑은 물로 두 번 정도 헹구어 준 후에 다시 역시 발아기를 가동을 하게 됩니다.
네. 예. 네, 그러면 그때 온도도 역시 네, 유지해서 한 이틀간 싹을 틔우는 거죠.
삼십 도를 해줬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우리 파종 때 다시 또 뵐 수 있을까요?
어우, 좋죠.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